저기 오늘은 천년초라고 있어요. 그 열매하고 줄기를 따가지고 주스를 한번 해 먹으려고요. 이 천년초가 천가지 병을 고쳐준대요. 완전 마그네슘, 혈압도 낮춰주고 다 좋대. 눈 건강, 칼슘. 한번 따러 갑시다. 바깥으로. 이 천년초인데요. 이게 지금 겨울에는 이렇게 얼어갖고 이러고 있어도 봄 되면 다시 다 살아나요. 완전히 지금 막 쪼글쪼글해갖고 있죠. 근데 이게 다 살아나고 봄에 오월달, 유월달에 노랗게 꽃 펴가지고 열매 맺혀가지고 지금 바 얼음이 더거더거 하잖아요. 그래도 이게 안 얼어 죽어요. 이 열매. 이 가시가 완전 장가시가 많아가지고 이거 장갑 끼고 해야 돼. 찔려면 빠도 안 하고 보이도 않고 겁나게 아파요. 이 줄, 줄기도 갈 거고요. 어메, 어메, 다 떨어져 버렸네. 이게 이, 이 열매는 이게 장가시가 없어요. 그냥 씻어도 되는데 이 줄기는 장가시가 많아가지고 여기에 엄청나게 이게 장가시가 많이 붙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칼로 이렇게 여기, 여기 다 띄워줘야 해요. 이게 꼭 저 장갑 끼고 해야 돼요. 아니면은 찔리니까. 맨손으로 하면 큰일 나요. 이렇게 좀 큰 데는 이렇게 칼로 오려버려요. 아예. 이 인 기준으로 한 오십 그램 정도. 이 열매는 우유하고 끓여가지고 갈고요. 이 줄기는 끈적끈적하니까 얘는 야쿠르트로 갈고 틀려요. 야를 갖다가 야쿠르트하고 갈면 야하고는 맞은데 이, 이 열매하고는 안 맞아요. 이거는 우유를 넣고 이 인분 기준. 그냥 단맛 없으면 맛이 없잖아요. 여기다가 꿀 한 세 스푼 정도 돼요.
열매 가는 거예요. 이렇게 완전 이쁘죠? 색깔 끈적끈적해요. 이게 완전히 몸에 좋대요. 피부 미용에도 좋고 칼슘도 많이 들고 아미노 아미노 뭐야 음 아미노산.
아미노산.
이제 씻고 나서 얘는 가위로 그냥 이렇게 뚝뚝 자르면 돼요. 일 인분에 한 이 정도, 한 사람 앞에 이 정도, 이게 정도. 이건 약간 작죠? 조금 더, 이 정도.
일 인분에 한 다섯 조각 저기?
음, 음, 아니, 이, 이십 그램 정도. 이 줄기는 야쿠르트 넣어갖고 가세요. 이거는 열매는 우유 넣어갖고 갈고요. 이거는 야만 넣어도 달아요. 형도 있으니까 삼 인분 갈아야 하네. 이거 다 넣어. 이렇게 갖고 가고 먹으면 돼. 여기는 줄기예요. 이거는 끓여, 저기 갈아 너무 댕겼다. <laughs> 갈으면 바로 먹어야 돼. 나도 걸쭉해진 게.
난 안 먹을래.
아, 뭐 안 먹어. 이 몸에 좋은 천년초 열매를 <laughs> 갈았은 게 한번 먹어봐요. 이게 먹기는 안 좋은 것 같아도 몸에는 최고예요. 이게 천 가지 병을 고쳐준다고 하잖아. 그냥 마셔봐. 건배. 마시라니까 몸에 좋다고. 몸에 끝내준다고 하잖아.
맛있네.
좀 마셔봐. 쭉 그냥 마시라니까. 그 이장에 그렇게 좋대요 이게. 음. 아니, 야쿠르트 넣어갖고 <laughs> 참 마실라고. <laughs> 야쿠르트 넣은 거는 더 새콤하고 맛있어요. 달달하니. 근데 먹기는 약간 느릿하긴 해요. 근데 몸에 좋다는 게 마셔봐요 그냥.
색깔부터 이 질감까지 완벽하구만.
음. 음.
어? 음.
먹으면 하자. 젤, 젤리 같잖아. 애들은 몸에 좋다는 건 안 먹으려고 그래요. 먹지 마! 엄마 나 먹으려는 게.
아, 맛있어. 곤약 젤리 먹는 것 같아.
<laughs> 이게 조금 덜 넣고 하면은 완전히 물는데, 그래도 건강에 좋다는 거는 좀 많이 넣어갖고 먹어요.
이게 어디가 좋은데?
다 좋아요. 칼슘도 많이 들어있고 피부에도 좋고 젊어지고 숙취, 숙, 숙취 해소도 되고 위장에도 끝내주고. 붓지 말고 천가지 병을 고쳐준대요. 그래서 천년초예요. 백년초는 이렇게 추운 데는 월동을 못해요. 겨우 아무리 추워도 안 죽고 살아있잖아요. 그래서 몸에 좋은 거지. 야, 엄마는 원샷. 음.
너도 엄마 나이 먹어봐.